며칠 전 오늘의 기후 스튜디오에 김경일 파주시장님 나오셨잖아요. 그래서 파주시의 특별한 알이백 이야기 들려주셨는데요. 오늘 파주에서 제일 회 파주에너지데이라는 행사가 열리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운정중앙역 광장에서 공연과 체험, 시민 캠페인까지 한창이고요. 무대 불빛도 태양광으로 만든 전기가 켜고 있다고 하네요. 현장에 있는 파주 해시민협동조합의 한주희 이사님 전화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이사님. 지금 현장 분위기가 어떤가요? 지금 무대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요?
아, 네. 지금 이곳은 퇴근길에 들른 시민들과 에너지데이를 함께하기 위해 일부러 찾아오신 분들로 가득 차 있고요. 어, 현재 무대에서는 방금 이제 시장님과의 에너지 토크가 이제 시작되었어요. 그리고 시민들은 진지하게 귀 기울이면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공연과 체험 부스도 활기를 띠고 있어서 현장 분위기는 아주 따뜻하고 즐겁습니다.
네. 보내주신 자료 화면을 봐도 야, 저렇게 넓은 잔디밭에서 모여서 행사를 하면 진짜 멋지겠다 싶은데요. 이 행사가 제일 회 파주 에너지데이. 이 행사 취지가 어떤 걸까요?
아, 네. 파주시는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 재생에너지 확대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특히 필요 전력의 백 퍼센트를 재생에너지로 충당하자는 알이백 실현을 목표로 전국 최초로 관련 조례를 제정하고 파주형 공공에너지 정책을 추진해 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에너지데이는 이러한 노력을 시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재생에너지의 가치와 필요성을 직접 체험할 수 있도록 마련된 자리입니다. 파주가 만들어가는 새로운 에너지 전환의 길에 시민 한 분 한 분이 동행자가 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했고, 오늘 이 행사가 우리 아이들에게 깨끗하고 안전한 에너지를 물려줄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저희 오늘의 기후에 출연하는 아주 유명한 파주 시민이 한 분 계세요. 오동진 영화평론가님이라고. 이 행사가 한 분 한 분 동행자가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전달이 된 것 같습니다. 똑같은 사진을 오늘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파주 에너지데이 사진. 운정역 지나가면서 찍었다고 그러시던데요.
네.
아마 그 자리에 앉아있지 않아도 역사에 왔다 갔다 하는 시민들이 다 행사를 보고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음, 네.
네. 오늘 어떤 프로그램이 준비돼 있고 또 파주 해시민발전협동조합은 어떤 역할을 맡으셨는지요?
네, 어, 이번 파주 에너지데이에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무대에서는 시민들이 함께할 수, 함께 즐길 수 있는 공연이 열리고 파주시장님과 함께하는 에너지 토크를 통해 파주시의 정책 방향을 시민들과 나눌 예정입니다.
마지막에는 이제 모든 조명을 끄는 소등 행사가 진행되는데 이때 무대를 밝히는 불빛이 지난 일주일간 운정역에서 모은 태양광 전기를 활용해 더욱 뜻깊을 것 같습니다.
오, 네. 네.
그리고 네, 현장 체험 부스에서는 지역 농산물 소개하는 코너, 그리고 자전거를 직접 돌려 전기를 만들어 팥빙수를 즐기는 프로그램, 재생에너지와 연결된 타로점을 통해 미래 에너지를 알아보는 이색 체험 등이 이제 시민들과 재미있게 참여할 수 있는 자리로 마련이 되어 있고, 파주의 시민발전협동조합은 이번 행사에서 기획 단계에서부터 함께하면서 시민 캠페인, 태양광 발전 설치와 운영, 프로그램 운영 준비까지 맡아서 진행했습니다. 시민 여러분이 직접 참여하며 재생에너지의 가치를 체험할 수 있도록 파주시랑 꼼꼼히 준비해 왔습니다.
네. 제일 회 파주 에너지데이는 파주 해시민발전협동조합이 없었으면 이게 행사가 진행이 안 됐겠네요. 기획부터 다 맡아서 하셨는데 운정역에서 일주일 동안 모은 태양광 전기로 무대를 밝혔다고 하니까 아우, 이게 정말 멋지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시장님 에너지 토크는 말하자면 요즘 대통령님이 다니면서 하는 그 타운 홀 미팅하고 <laughs> 비슷한 느낌도 들고요. 제가 궁금한 건, 맞, 그쵸.
네, 맞아요.
그럴 것 같아요. 재생에너지와 연결된 타로점을 통해서 미래에너지를 알아본다. 미래에너지 알아보는 걸 타로점으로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이것도 직접 준비하신 거죠. 파주해시민발전협동조합에서.
네, 이번 행사의 큰 컨셉이 햇빛을 담아 행사를 진행한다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운정중앙역 광장에 설치된 태양광 패널로 지난 일주일 동안 햇빛을 모아두었고 이에스에스에 약 오 킬로와트 아워 정도가 저장됐습니다.
와, 네.
네, 특히 소등 행사 때는 이제 모든 불빛이 꺼진 지하 공간에서 이 햇빛 에너지가 무대를 밝혀주는데 비록 실내지만 마치 별이 떠오르는 것 같은 특별한 장면이 연출될 거예요. 시민분들이 단순히 보는 행사 그 이상으로 햇빛을 함께 모으고 나누는 특별한 경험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네. 불빛과 별이 떠오르는 것 같은 장면이면 진짜 타로카드의 한 장면 같을 것 같아요. <laughs> 진짜로. 그래요. 끝으로 이번 행사 준비하면서 가장 고마웠던 분 계실 텐데요. 청취자분들께 전하고 싶은 말씀도 좋고요. 하시고 싶은 말씀 뭐든 해주셔도 좋습니다.
어, 이번 여름 엄청 더웠는데 이 행사는 무더운 날씨 속에서도 함께 땀 흘려, 땀 흘리면서 열정적으로 준비해 주신 파주시 기업지원과 덕- 팀 덕분에 가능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오늘 이 자리가 단순히 즐거운 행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재생에너지의 필요성에 대해 한 번쯤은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미래의 아이들에게 우리가 조금 더 좋은 환경을 물려줄 수 있도록 오늘의 작은 실천이 큰 시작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파주시 기업지원과 팀 덕분에 가능했다고 인사하셨는데 그때 파주시장님은 나오셔서 시민들 덕분에 가능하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파주시가 민관협력이 가장 잘 되는 곳이 아닌가 싶은데요. 지금까지 한주희 파주 해시민발전협동조합 이사님과 함께했습니다. 이사님 오늘 행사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고 행사 끝나고 느끼신 점 저희 기후톡파원 사연으로도 또 한번 보내주세요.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분들의 기후톡파원 사연 기다립니다. 샵 공구구구 문자 사연 보내주시거나 오늘의 기후 밴드에 올려주시면 돼요. 사연이 채택된 분들께는 농업 분야 탄소 중립을 선도하는 농식품부, 한국농어촌공사, 저탄소 농업 프로그램 사업에서 저탄소 쌀을 선물로 드립니다.